대표님이 돈을 버시고 남편분께서 집안일을 해주시는 거에 대해서 만족감이 좀 있으세요?
각자 만족감 있는 것 같아요, 서로.
그럼 항상 이렇게 요리까지 같이 하시는 거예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주부다 보니까 주부는 모든 걸 다 해야 하잖아요. 집안에 있는 모든 것들 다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한 달에 어느 정도 벌고 계신 거죠?
지금 현재는 한 삼, 사천 정도 벌고 있는 것 같아요. 저희가 아파트 카페가 있는데 그 면봉부업 할 사람을 모집한다 이런 게 써 있는 거예요. 이제 연락을 해가지고 지원을 했죠. 근데 남편한테 이 얘기를 했더니
부업까지 말렸는데 사업 한다고 하면은 하라고 하지 않았을 것 같은데 남편분의 반응이 어떠셨어요?
갑자기 이런 사업을 하겠다고 하니까 되게 놀랬는데 제가 그때 부탁을 했죠. 아, 마지막으로 한 번만. <laughs> 갑자기 눈물 나오지.
<laughs> 안녕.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대표님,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서른여덟 살 온라인 유통업을 하고 있는 어, 오늘이라고 합니다.
원래 출근하시기 전에 뭐 청소나 이런 거 따로 안 하세요?
<laughs> 전 안 하고 남편이에요. <laughs> 남편이 다 도와주고 있어요.
가정주부신 거예요?
제 본업이죠.
아, 본업이에요?
근데 이게 제 본업이에요.
아, 그럼 이거 말고 다른 하시는 건 없으세요?
그냥 작게 고깃집 운영하고 있어요. 요식업이 취미고요. 이게 제 본업이에요.
아, 그러면은 출근은 안 하시는 거예요?
네, 출근은 잘 안 하고 일주일에 한 두세 번 정도 매장 방문해서 점검할 거 점검하고, 그리고 다시 집으로 돌아와서 아이 케어하고 집안일하고.
그럼 항상 이렇게 요리까지 같이 하시는 거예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주부다 보니까 주부는 모든 걸 다 해야 하잖아요. 집안에 있는 모든 것들 다 하고 있습니다.
이게 남자가 이렇게 전업주부 생활을 한다고 하면은 나름의 그래도 고충이 있을 것 같은데
똑같은 것 같아요. 내가 여자였어도 고충은 똑같았을 것 같고, 남편이 못 알아주는 것처럼 아내가 남편이 집안일을 못 알아주는 거에 대한 서러움은 좀 있어요.
혹시 전에 요식업 하셨을 때랑 지금이랑 비교하면은 어떤 게 더 나은 것 같으세요?
네. 아, 지금 훨씬 낫죠. 일을 부담 없이 한다는 게 제일 큰 어, 마음의 평온인 것 같아요. <laughs>
아, 부럽습니다.
저보다 살림을 더 잘해요.
이거 원래 처음부터 가정주부 하셨던 건 아니었잖아요.
아, 그렇죠. 원래 남편이 밖에서 가게 운영하면서 제가 이제 아이 보면서 집에서 살림하고 요리하고 청소하고.
대표님이 돈을 버시고 남편분께서 집안일을 해주시는 거에 대해서 만족감이 좀 있으세요?
각자 만족감 있는 것 같아요, 서로. 집에 있는 것 자체가 되게 답답하고 계속 막 나가서 뭔가를 하고 싶고 막 그런 성향이 있는 것 같아요, 제가. 기질이.
그럼 와- 지금 완전 행복하시겠네요.
너무 어?
본인이 선택했어.
대표님 온라인 유통업 하신다고 하셨는데 정확히 어떤 일을 하는 거예요?
쿠팡 로켓 배송이잖아요.
아, 네.
저런 제품 납품하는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보통 로켓 배송으로 뭐 시키면은 쿠팡에서 파는 물건인 줄 알잖아요.
보통 원래
근데 그, 그 맞는데 우리 같은 사람이 쿠팡에 납품하는 게 로켓 배송이거든요.
아, 그냥 일반인들도 다 그렇게 파는 거예요?
어, 팔 수 있는 거죠. 저 같은 일반 사람이 납품을 할 수 있는 거죠. 로켓 배송.
그런 사업을 하고 계시다.
네.
아. 대표님은 이렇게 등원하고 나서 집에 돌아오시면은 하는 일이 있으신가요?
퇴근이지. 퇴근. 아인이 등원시키면 소파와 합체를 해야 돼.
대표님 그럼 사업 초창기에는 처음에 어떻게 그럼 시작을 하시게 된 거예요? 하시게 된 계기가 있, 있을까요?
원래 남편이 저렇게 살림만 하던 사람이 아니었어요. 제가 원래 집에서 살림만 했었고 남편이 이제 요식업 사업을 했었는데 매장을 거의 한 세 개까지 늘려가지고 잘 됐었거든요. 근데 코로나 때 아예 망했어요.
그래가지고 처음부터 바로 온라인 유통업을 시작하시게 된 거예요?
그때 코로나 때 밖에 나갈 수가 없었으니까 그때 이제 아이가 네 살이었고 이제 어린이집도 못 가니까 뭔가 이제 해결은 해야 되잖아요. 저 원래 사실 이제 네이버에서만 이제 쇼핑하고 그랬거든요. 로켓 배송이 다음날 바로 이제 빨리 온다라는 걸 그때 알고 나서 아이랑 집에서 해결해야 되는 그런 뭐 생필품이라든지 슈퍼도 못 갔으니까 그때는 그걸 이제 막 쿠팡에서 하기 시작을 한 거예요. 근데 이거를 내가 막 사서 다음날 바로 빨리 도착을 한 걸 보면서 와, 이거 지금 이거 하는 사람들 돈 되게 많이 벌겠다라는 생각이 딱 드는 거예요. 그래서 쿠팡에 대해서 그때 딱 처음으로 이제 관심을 갖기 시작을 했고, 저희가 아파트 카페가 있는데 거기를 그냥 눈팅하다가 보니까 그 면봉부업 할 사람을 모집한다 이런 게 써 있는 거예요. 그때 코로나 환자들이 많이 늘면서 면봉을 비닐에 끼는 그 부업을 구하는 글이었어요. 이제 연락을 해가지고 지원을 했죠. 근데 남편한테 이 얘기를 했더니 엄청 화를 내더라고요.
어, 남편분이요? 부업을 한다니까.
네, 왜 그런 거 하냐. 그러니까 속상한 거죠, 본인이. 와이프도 이렇게 고생을 시킨 것 같으니까 하지 마라 했는데 이제 고집 부려가지고 집에 갖고 와서 면봉을 막 끼웠어요. 이제 면봉 끼니까 너무 심심하잖아요. 그래서 유튜브 보면서 끼는데 그때 이제 이커머스에 대해서 알게 된 거죠. 아, 이렇게 사람들이 이런 걸로 돈을 벌고 있고 시간이랑 공간의 제약을 받지 않는 사업이 있구나. 그때 시작을 하게 된 것 같아요. 근데 로켓 배송을 선택하게 된 계기가 제가 그런 서비스를 이용을 해보면서 아, 이거는 성격이 급한 한국 사람들이 쓸 수밖에 없겠구나라는 확신이 있어서 로켓 배송을 시작을 하게 된 것 같아요.
대표님 지금 사업하신 지 몇 년 차 정도 되셨어요?
지금 만 이 년, 그러니까 삼 년 차인 것 같아요.
그러면은 한 달에 어느 정도 벌고 계신 거죠?
지금 현재는 한 삼, 사천 정도 벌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사실 그게 자금이 한 푼, 두 푼 들어가는 게 아니잖아요. 초창기 자본금은 어떻게 해결을 하셨나요?
자본금은 저희가 그때 딱 천만 원 있었어요. 비상금 같이 이렇게 남겨놓은 거 있었는데 그거로 시작을 했고, 그리고 있는 차 또 팔아가지고 그거 현금화하고 그런 식으로 이제 늘려갔죠.
사업을 시작하시기 전에 두 분 소득은 어느 정도 됐었어요?
잘 나갔을 때는 남편이 적게 벌 때는 한 천만 원에서 많이 그래도 벌 때 한 천오백, 천육백 뭐 이렇게 벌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코로나 들어오면서 아예 마이너스로.
그렇죠. 그때 마이너스였죠. 그 진짜, 아, 그때 진짜 큰일 나는 줄 알았어. 집도 경매 넘어갈까 봐 되게 무섭고 아이는 되게 어린데 그때 되게 진짜 무서웠어요. 그런 간절함 때문에 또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시작을 하게 됐던 것 같기도 해요.
처음에 남편분이 부업을 말리셨잖아요. 부업까지 말렸는데 사업한다고 하면은 하라고 하지 않았을 것 같은데 남편분의 반응이 어떠셨어요? 사업을 한다고 했을 때?
어, 처음에는 되게 놀랐어요. 원래는 관심사가 늘 애기 엄마도 똑같잖아요. 애에 대한 거, 먹거리에 대한 이런 건데 갑자기 이런 사업을 하겠다고 하니까 되게 놀랐는데 제가 그때 부탁을 했죠. 아, 마지막으로 한 번만. <laughs> 갑자기 눈물 나오지. 마지막으로 한 번만 믿어달라고 간절하게 가-, 그런 마음으로 했던 것 같아요. 그때.
그만큼 간절하셔가지고 잘 됐던 것 같아요.
예. 애도 어리고 이러니까 되게 무서웠거든요. 그, 그 상황이. 남편이 많이 힘들었죠.
남편분이 많이 도와주셨네요.
네, 남편이 많이 도와줬죠. 마-, 남편이 없었으면 저도 이렇게 사업을 못 키웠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모르는 직원을 쓰는 것보다는 내 편이 도와주고 걱정해주고 하니까. 그 사업 초반기 때. 근데 저도 제가 그때 그렇게 힘들었었는지 몰랐거든요. 네. 마음적으로 되게 여유가 없고 힘든지 몰랐는데 지금 그때 얘기를 하면은 막 되게 찡하고 이런 게, 아, 우리가 그때 진짜 힘들긴 힘들었었구나. 다 누구나 힘든 시기는 있는데 와, 그때 진짜 어, 인생에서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요.
대표님만의 그걸 버텨냈던 방법 같은 게 있었을까요?
어, 저는 진짜 완전 뭔가 낭떠러지에 막 몰려있는 느낌 들면은 바뀌어요. 좀 저돌적으로. 원래대로 돌려놓고 싶은 그런 거 있잖아. 좀 인생이 좀 다시 편해졌으면 좋겠고, 한번 태어나서 사는데 잘 살아야 되잖아요. 행복하게. 그래서 엄청 막 그런 걸 막 되게 찾았던 것 같아요. 뭘 해야지 내가 다시 이거를 회복할 수 있고 다시 원래대로 우리가 돌아갈 수 있을까.
어, 몇 달 만에 수익이 어느 정도로 된 거예요?
그때 한 오, 육 개월 정도는 한 육천만 원 정도 됐었고,
한 달 매출이 육천 정도요?
네.
그래서 그때 이제 입고를 했던 상품들이 조금씩 커지면서 지금은 좀 더 많이 늘어났죠, 매출이. 쿠팡에서 제품을 살 때 일단 리뷰가 많고 이런 제품들을 많이 사게 되잖아요. 그런 제품들이 자리를 잡으면 계속 그 제품이 돈을 벌어다 주는 시스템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런 수익 모델 하나가 생기면, 그러니까 그런 제품이 많으면 많을수록 내가 수익 모델이 많아지는 거겠죠. 그래서 저 같은 주부가 할 수 있는 플랫폼이 로켓 배송이 아닌가.
그럼 좀 이따가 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
네, 네. 지금 저희 사무실 가는데, 네. 이게 제가 개인적인 컨설팅 해줄 때 제가 썼던 자료예요. 그래서 그거 잠깐 보여드리면, 그 로켓 배송의 전체적인 프로세스 되게 궁금하시잖아요. 그래서 그걸 무-, 말씀드리면, 일단은 상품 제안을 등록해야 된다. 매입을 해가는 거잖아요. 우리한테 어떤 제품을 사입해가는 거기 때문에 어떤 제품을 사입해갈지 모르니까 우리가 다양한 제품들을 제안을 해요. 쿠팡에. 일, 이, 삼 단계를 거쳐서 등록이 진행 단계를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 이제 일 단계 내가 제안을 먼저 하면은 이렇게 떠요. 그 브랜드 매니저라고 비엠이 있어요. 그래서 그 비엠이 이 제품을 리뷰를 한 다음에 승인을 했다. 그러면 이렇게 바뀌거든요. 그럼 이 제품이 통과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제안한 제품 열 개 중에 한 개가 이렇게 됐다. 그러면 이 제품에 대해서 발주서가 발행이 돼요. 그래서 이 제품이 지금 보시면은 그 예정일이 날짜가 있고 어디 이천 마장동으로 이제 입고를 해라.
네. 네.
그리고 이제 처음에는 보통 발주가 두 개 이렇게 들어와요. 한 개에서 두 개. 그다음 매입가는 이렇게 정해져 있죠. 그러니까 이거는 내가 제안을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원가가 만 원인데 매입가를 이만 이천구백 원에 납품을 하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제안을 하는 거예요. 쿠팡도 이 제품에 대한 정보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 제품에 대해서 샘플링이 필요하니까 적은 수량을 발주를 해요. 그런데 이제 이게 만약에 내가 입고를 해가지고 상품이 노출이 돼서 소비자가 이거를 구매하고 이제 판매가 됐다. 그러면 이제 품절이 돼서 다시 또 우리한테 발주를 줘요, 쿠팡이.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전체적으로는 센터 입고하고 제품이 진열되면 품절이 돼서 reorder를 우리한테 발주를 줘요. 이 두 개의 제품에 대해서 두 개씩 발주를 준 거예요. 그러니까 네 개. 얘는 여섯 개의 제품을 두 개씩 열두 개 발주를 준 거죠. 그래서 처음에는 네 개, 열두 개, 네 개 이렇게 됐다 그러면 그 다음에는 이런 식으로 계속 늘어나는 거예요. 보면은 두 개짜리도 있고 백사십 개짜리도 있고 열여섯 개짜리도 있죠. 지금 제일 발주 수량이 많은 게 이 제품인데 이게 이천 개다. 근데 만약에 내가 이게 사천 원이 남는다, 한 개에. 그럼 내가 이천 개 납품해서 팔백만 원을 번다라는 거죠.
그럼 판매는 쿠팡이 알아서.
그쵸? 그런데 이제 저는 더 빨리 판매가 될 수 있도록 내 제품에 대해서 광고를 세팅을 해준다든지 그런 부분들이 있죠.
그러니까 처음엔 네 개 이렇게 들어오다가 잘 팔리면 뭐 몇천 개씩 발주를 하는 시스템인 거네요.
네. 그쵸? 그쵸, 그쵸. 뭐 물론 천만 원을 벌어다 준 제품도 있고 한 달에 백만 원을 벌어다 준 제품도 있겠지만 그런 것들이 모이면서 결국엔 내 수익이 되는 거죠.
대표님 이제 이렇게 업무 끝나고 그 다음 일정은 어떻게 되세요?
그 다음 일정은 거의 사실 거래처 미팅이 제일 많고요. 개인적으로 이제 컨설팅 해드리는 분들 이제 뵙고 이야기 나누러 이제 만나러 가는 경우도 있고, 예, 아니면 집에 가서 그냥 쉬기도 해요. 흔히들 돈 얘기하고 이러면 돈 잘 번다고 자랑하려고 나왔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저는 어떤 말씀을 드리고 싶냐면, 저도 불과 이 년 반 정도 전에는 정말 그냥 집에서 육아하고 애기만 보던 경력 단절된 주부였거든요. 근데 전 그렇게 생각을 해요. 모든 인생이 뭔가 변화하고 싶은데 그 생활에 그냥 익숙해져서 그냥 살거든요. 근데 조금만 이렇게 변화를 주고 실행을 하면은 그 차이가 굉장히 큰데, 저는 그게 하늘과 땅 차이라고 좀 생각을 해요. 왜냐면 제가 코로나 때 집에 갇혀 있으면서 생필품을 로켓으로 사면서 아, 이걸 해봐야겠다, 이걸 하고 싶다라는 마음이 굉장히 강하게 이렇게 꿈틀거렸을 때, 저는 그거를 실행에 옮겨서 주부 사업가가 된 거잖아요. 제가 어떻게 살면서 큰 사업을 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했겠어요. 그러니까 정말 이, 이게 가능하다라는 걸 좀 보여주고 싶어서, 주부가 부업으로 시작을 해서 이런 이커머스 사업으로 시간과 공간의 제약을 받지 않으면서 평범한 주부도 이렇게 돈을 벌 수 있구나. 그래서 저는 정말 대한민국 주부님들한테 좀 용기를 드리고 싶어요. 할 수 있다. 충분히. 저도 했으니까. 제가 산 증인이잖아요, 지금. 주부님들이 물론 아이를 육아하고 한 가정을 이끌어 가시는 게 굉장히 보람되고 굉장히 훌륭한 일이에요. 그런데 그 이면에는 항상 그 경력 단절돼 우울증, 무기력함 이런 게 많거든요. 그래서 내가 생각만 조금 바꾸시면은 나도 충분히 할 수 있다. 이런 이커머스가 아니더라도 좀 용기 가지셔가지고 꼭 실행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원하시는 방향으로.
마지막으로 저희 머니로드 시청자분들한테 한마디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실행해라. 생각만 하지 마라. 생각만 하면 딱 거기서 멈춰버리거든요. 제가 삼 년 전에 생각만 하고 아, 나 안 될 거야 이랬으면은 어떻게 살았을까요, 제가? 생각을 했으면 꼭 실행을 했으면 좋겠어요. 그게 실패든 아니든. 실패해도 하고 후회하는 게 낫잖아요.
그쵸?
그쵸? 안 해보면 뭐 아예 모르잖아요. 될지 안 될지도. 네, 용기 잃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